여러분 퇴사하세요. 프리랜서 하세요. 개인사업하세요. 혹시 그런 분들 있나요? 프리랜서, 개인사업자가 하고 싶은데 과연 내가 할 수나 있을까? 능력자들이나 하는 그런 일이지. 안녕하세요. 퇴사 후 좋아하는 일로 살아남기에 도전 중인 프리랜서이자 새싹 유튜버인 고든입니다. 프리랜서, 개인사업자가 되고 싶거나 아니면 이미 하고 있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정보만을 알려주는 퇴사 후라는 컨텐츠인데요. 저도 전에 회사를 오, 육 년 다니면서 나름 정말 많은 일들을 해봤는데 계약서도 써보고요, 영업도 해보고요, 콘텐츠도 만들어보고요, 비용 처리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와, 나와서 이제 또 혼자 하려니까 그건 또 되게 어려운 부분들이 많더라고요. 사실 부끄러운 얘기인데 저 개인 사업자 등록하는 데만 거의 한 달이 걸렸거든요. 나름 포털이나 유튜브에서 정말 많은 정보들을 찾아봤는데 뭔가 저한테 꼭 맞는 정보도 없기도 하고 너무 어렵거나 쉽게 설명해주지 못하는 컨텐츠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 이런 걸 좀 잘 정리해서 알려주는 컨텐츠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요게 약간 그런 컨텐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이게 당장 여러분 퇴사하고 프리랜서 하세요, 개인사업 하세요 라는 프로그램은 아니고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혼자 해야 되는데 내 아이템 도대체 어떻게 기획하고 어떻게 영업하고 어떻게 마케팅해야 되는지부터 영업은 좀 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케팅은 이렇게 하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? 계약할 때 이건 꼭 살펴보세요. 고생을 조금이라도 덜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정보를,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가져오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첫 번째로 대기업을 퇴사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계신 월간선언의 강혁진 대표님을 모시고 우리는 왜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될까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주 목요일에 찾아오겠습니다.